네 차례야 이번엔 이거 해.
곰, 아, 곰돌이 카메라 어디야? 여기, 여긴가, 여긴가, 여긴가. 곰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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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. 나도 곰돌이.
야, 이제 나 간다. 야, 내일 놀 거냐?
나 못 놀아. 나 청와대 가. 부럽띵. 너네들은 못 가는 거. 청와대 아무나 갈 수 있는 거 아니야.
야, 뭐래?
확대하지 마. 네 확대하는 거 나한테 다 들켰어. 개새끼. 나 죽여? 죽었어. 방심하지 마, 새끼야. 쫄보 새끼가 진짜.